안녕하십니까. 올바르게 차량을 판매하는 올바른 중고차의 황의진 팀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의 차량은 쌍용 G4 렉스턴 이 점 이 사륜구동 헤리티지 등급 차량입니다. 지금 보실 차량은 이천십팔 년식 이천십칠 년 유월 등록에 현재 주행거리 오만 오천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입니다. 단순 교환 조수석 뒷도어 하나 외에 다른 특이사항은 전혀 있지 않습니다. 주행 컨디션 최상이라고 약속드릴 수 있는 차량이고요. 외관 상태, 실내 모습 너무나도 좋습니다. 풍부한 옵션, 풀옵션을 자랑하는 차량입니다. 자, 지금부터 저와 함께 외관 모습, 실내 모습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G4 렉스턴 차량 외관 모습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차량 번호 사일 이칠육팔 번, 제가 매입한 실차주 실매물임을 약속드립니다. 자, 외관 색상은요, 다크블루라고도 하는 어두운 색상 계열의 어, 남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약간 푸른빛이 도는 다크블루 색상입니다. 자, 본네트 부분 특이사항 없이 깨끗한 모습 확인할 수 있고요. 헤드램프, 어, 중앙 그릴에 뭐 하단 범퍼까지 중앙 그릴에 around view가 있기 때문에 전방 카메라까지도 아주 깨끗하게 잘 관리된 모습 확인할 수 있는 차량입니다. 자, 지금 보시는 차량은요, 주행거리도 짧고 관리가 너무나도 잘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측면부 모습 이렇게 보시면은 문콕조차도 찾아볼 수 없을 만큼 아주 깨끗하게 잘 관리해 주신 차량입니다. 자, 운전석 타이어 tread는 칠십 퍼센트 정도 되는 트레드 확인할 수가 있고요. 크롬이 아주 선명하고 깨끗한 모습 확인되는 차량입니다. 자, 옵션이 풍부합니다. 이 차량 주행거리도 짧고 옵션도 풍부하기 때문에 정말 제가 강력하게 추천드릴 수 있는 차량입니다. 어, 실내 시트 컨디션도 한번 살펴볼게요. 자, 운전석 시트 이렇게 보고 계신데요. 가장 사용감이 많을 수 있는 운전석 시트임에도 불구하고 주름조차도 없죠. 아주 깨끗한 모습 확인할 수 있는 차량입니다. 자, 브라운색 시트가 장착이 되어 있어요. 자, 요즘은 검정 시트보다 브라운색을 선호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은데요. 이, 이 차량은 브라운색 시트까지도 갖춘 정말 시트 컨디션도 너무나도 좋은 차량입니다. 자, 실내 옆면부 트림 부분도 이렇게 다 브라운 색상으로다가 갖추어져 있어서 더욱더 통일성 있는 느낌과 아주 따뜻한 느낌을 간직한 차량입니다. 자, 메모리 시트가 이렇게 삼 단계로 들어가 있고요. 자, 많은 옵션을 품고 있는 차량이에요. 자, 하단부 보시면은요, 요거는 이제 보호대거든요. 이렇게 보호대까지도 다 이렇게 장착을 해주셨습니다. 자, 보호대까지 장착을 해서 정말로 관리를 잘 해주신 G4 렉스턴 차량입니다. 자, 인피니티 스피커 보이시죠? 인피니티 사운드가 추가된 옵션이기 때문에 더욱더 좋은 음질의 음악도 들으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크래쉬 패드 부분 보시면은 옵션이 다 있어요. 정말 많은 옵션을 품고 있는 차량인데요. 잠시 후에 실내 보여드릴 때 옵션 부분도 한 번 더 설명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이드 스텝은 이렇게 기본적으로 장착이 돼서 나오는 G4 렉스턴 차량입니다. 자, 뒤에 이 열 모습도 살펴보면은요. 자, 시트 컨디션은 뭐 백 점 만점에 정말 구십구 점 이상 줄 수 있을 만큼 상당히 좋은 시트 상태 확인할 수 있는 차량입니다. 자, 보이시죠? 정말 깨끗하게 잘 관리를 해주신 차량입니다. 자, 유아용 카시트 아이소픽스도 이렇게 꽂을 수 있는 신형 모델이고요. 옆면부 모습도 이렇게 보시면은 정말 깨끗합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이렇게 보호대를 다 이렇게 해 놓으셔가지고요. 더욱더 잘 관리를 해주셨어요. 자, 이렇게 뒤에도 인피니티 사운드, 인피니티 스피커가 다 들어 있습니다. 자, 뒤에는 이렇게 코일 매트 보이시죠? 자, 앞뒤에 코일 매트를 깔아 주셔가지고요. 더욱더 깔끔한 모습 유지되고 있는 차량입니다. 천장 부분은 옵시디언 블랙이라는 색상 들어가 있고, 자, 비흡연 차량이라서 더욱더 쾌적한 실내 모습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커튼 보이시나요? 이 커튼. 자, 커튼까지 또 설치를 해주셔가지고요. 뒤에 타신 분들도 정말 편안하게 이동하실 수가 있게 잘 많은 옵션이 들어있는 차량입니다. 자, 뒷타이어 트레드를 살펴보면요. 약 칠십 퍼센트 정도 되는 좋은 트레드 확인할 수 있습니다. 크롬 휠이 너무나도 반짝이고 있고요. 뭐 특이사항 전혀 없이 아주 깨끗한 모습 확인할 수 있는 차량입니다. 자, 뒤에서 본 모습입니다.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대형 에스유브이 G4 렉스턴 이 점 이 사륜구동 헤리티지 등급 차량입니다. 자, 전동 트렁크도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네, 전동식 파워 트렁크가 장착이 되어 있어서 버튼만 눌러주시면은요, 이렇게 자, 트렁크 자동으로 열리고 있고요. 자, 버튼 파워 트렁크 확인할 수가 있고, 이 차량은 오 인승 차량이라서요. 굳이 칠 인승이 필요 없으신 분들은 이 오 인승 차량 이용하시면 되는데, 차량 보험료도 오 인승이 더 저렴하니까는요. 이 차량 오 인승 차량입니다. 자, 오 인승 차량 필요하신 분들, 자, 보험료도 더 할인 받으시면서 이 차량 이용하시는 게 어떠실지 어, 추천드려 봅니다. 자, 트렁크 공간 당연히 대형 에스유브이답게 아주 넓고 큰 트렁크 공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차박 캠핑 원하시는 분들은 이 이 열 시트를 앞으로 접어 주시면은요, 더 넓은 공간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상당히 많은 용도를 지닌 차량입니다. 뭐 영업하시는 분들도 또 가족이 많은 분들도 어, 차박 캠핑 원하시는 분들, 여행 좋아하시는 분들도 이 G4 렉스턴 차량 이용하셔가지고 충분히 많은 용도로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넓은 공간 확인되고 있고요. 대형 에스유브이의 대표적인 차량입니다. 자, 전동식 파워 트렁크 잘 작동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저기 보호대를 다 이렇게 해주셔가지고 어, 상당히 관리를 잘 해주셨구나라는 느낌을 간직한 차량입니다. 자, 어떠신가요? 이 차량 정말 합리적인 판매 금액으로 제가 판매해 볼 겁니다. 자, 영상 말미에 판매 금액까지 꼭 확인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옆면부 모습 뭐 특이사항 전혀 있지 않아요.
반대쪽 옆면부 모습도 깨끗하게 잘 관리된 다크블루 색상의 G4 렉스턴 차량입니다. 자, 뒷타이어 트레드도요, 약 칠십 퍼센트 정도 되는 트레드 확인할 수 있습니다. 휠 아주 깔끔한 모습 확인되고 있습니다. 타이어 트레드는 사실 뭐 한 팔십 퍼센트까지도 볼 수 있는데 개인 의견 차가 있기 때문에 제가 칠십 퍼센트라고 말씀을 드리는데요. 어, 트레드 너무 좋습니다. 타이어는 거의 신품급 타이어가 아닌가 싶을 만큼 좋은 트레드 확인되고 있습니다. 자, 반대편에서도 한번 비춰보겠습니다. 자, 내부 모습 아주 깔끔한 내부 모습 확인되고 있고요. 요 보호 필름 다 이렇게 해주셨어요. 자, 코일 매트 이렇게 깔려 있고, 자, 보이시죠? 주름 하나 없이 정말 깨끗한, 어, 실내 시트 컨디션 확인할 수 있는 G4 렉스턴 차량입니다. 자, 브라운 시트라서 더욱더 고급진 느낌이 있고요. 상당히 따뜻한 느낌을 간직한 차량입니다. 이 차량 뒤에 여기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백이십 볼트거든요. 여기 이백이십 볼트 있어서요. 차박 캠핑 하실 때 유용하게, 어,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옆에 유에스비 단자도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이 열도 뒷자리도 이 단계 열선 버튼 들어가 있고요. 뒷자리도 이렇게 오토 윈도우입니다. 자, 오토 윈도우 한번 이렇게 눌러만 주시면 내려가는 오토 윈도우예요. 정말 많은 옵션을 품고 있는 차량에 이렇게 커튼도 잘 설치를 해주셨고요. 사실 필요 없으시면은 요 커튼은 제거를 해주셔도 됩니다. 자, 이 차량 커튼까지 들어간 걸로 봐서 상당히 뭐 뒤에 타시는 분들한테도 많은 배려를 해주신 차량이라는 느낌이 있는 차량입니다. 자, 조수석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조수석 앞에 모습 깨끗한 모습 확인할 수가 있고요. 마찬가지로 보호대 다 이렇게 해놓으셨어요. 인피니티 사운드 정말 좋은 음질이니까는요, 음악 들으실 때 더욱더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리어 후드도 전방에 이렇게 예쁘게 들어가 있고요. 조수석도 당연히 사용감 없이 아주 깨끗한 시트 컨디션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조수석도 이렇게 전동식 시트 다 들어가 있습니다. G4 렉스턴 상당히 예쁘게 다 확인이 되고 있고요. 대시보드 부분 특이사항 없이 깨끗한 모습 확인되는 사륜구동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 마지막으로 조수석 타이어 한번 살펴볼게요. 자, 조수석 타이어 보시면은요, 어, 비슷해요. 다 네 개가 다 비슷한데 약 칠십 퍼센트 정도 되는 좋은 트레드 확인할 수 있고요. 크로밀 상태 너무나도 좋습니다. 아, 그리고 단순 교환 부위 아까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요 뒷도어, 조수석 뒷도어예요. 요 도어는 단순 교환은 있어요. 뭐 제가 말씀을 안 드리면은 전혀 아실 수가 없으실 텐데, 자, 조수석 뒷도어 단순 도어, 단순 교환만 있기 때문에 전혀 뭐 운행에 지장을 주지 않습니다. 상당히 관리를 잘 해주신 G4 렉스턴 뭐 풀옵션 차량입니다. 자, 외관 모습 너무나도 깨끗합니다. 실내 시트 컨디션 너무나도 좋습니다. 타이어까지도 완벽하기 때문에 자, 소모품류만 한번 점검하셔가지고 바로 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풍부한 옵션, 실내 옵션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헤리티지 등급의 높은 등급 차량입니다. 자, 풍부한 옵션, 실내 컨디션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주행거리 확인하겠습니다. 이제 주행거리 오만 사천팔백구십오 킬로미터 나타내고 있습니다. 어, 일 년에 한 팔천에서 구천 킬로미터 정도씩 운행을 해주신 차량이고요. 어, 평균 주행거리 조금 못 미치는 것 같아요. 어, 상당히 애지중지 잘 관리를 해주신 차량입니다. 자, 풍부한 옵션 살펴보면은요, 운전석 메모리 시트, 아까 보여드린 운전석 메모리 시트 이렇게 확인이 되고 있고, 전면부 모습 보시면은 미끄럼 방지 티씨에스 버튼 확인되고 있고요. 경사로 밀림 방지라고도 하고 뭐 감속 제어 장치라고도 하는데 요 경사로 버튼 확인되고 있습니다. 자, 차선 이탈 센서, 후측방 센서 보이시죠? 요 차선 이탈 후측방 센서 있, 있으면은 차량 보험료도 더욱더 할인된 금액으로 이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전동 트렁크 버튼 확인되고 있고요. Around view view 버튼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자, 요, 요 버튼은요, 이백이십 볼트 차단 버튼이에요. 아까 이 열에 있었던 이백이십 볼트를 자, 앞에서 차단도 시켜줄 수가 있습니다. 자, 전후방 감지기 있기 때문에 전후방 감지기 on off 버튼 확인되고 있습니다. 자, 핸들 부분 보시면 아주 깨끗하게 잘 관리된 모습 확인되고 있습니다. 실내 컨디션이 너무나도 좋은 차량입니다. 이 차량 실내 관리를 상당히 잘 해주신 차량입니다. 자, 여기 보이시나요? 이렇게 화면 또 하나 조금만 하면 요거는 디피에프라고도 하는 건데요. 요 차량의 현재 상태입니다. 뭐 지금, 어, 수온 상태, 뭐 배기 상태, 배터리 전압, 뭐 이런, 이런 것들이 다 여기 표기가 되기 있는데, 요거는 추가적으로다가 달아주신 거예요. 요게 뭐 크게 어떤 역할을 하는 건 아니지만은 이렇게 차량이 뭐 특이사항이 있는지 없는지, 문이 열렸는지 닫혔는지를 요 디피에프 통해서도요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G4 렉스턴의 마크 보이시죠? 마크 왼쪽으로 보면은 핸들 열선 버튼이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자, 그리고 통화 버튼 보이시죠? 블루투스가 다 있는 차량이라서요, 통화도 하실 수가 있고 핸즈프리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마크 오른쪽으로 보시면은 크루즈 컨트롤 아시죠? 네, cruise control on off 버튼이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장거리 이동 시에 크루즈 컨트롤 이용하셔가지고 편안하게 이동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버튼 시동 확인되고 있고요. 스마트 키는 두 개 현재 보관 중인 차량입니다. 자, 상단 부분 먼저 보시면은요, 하이패스 룸미러 있어서 하이패스 카드만 꽂아주시면 바로 고속도로 통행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자, 블랙박스도 지금 잘 작동하고 있어요. 자, 블랙박스까지도 어, 확인이 되고 있는 차량입니다. 자, 구 점 이 인치의 대화면 모니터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Around view 화질 한번 살펴볼게요. 자, around view 화질 이렇게 잘 확인이 되고 있고요. 자, 후방 카메라 화질도 아주 선명합니다. 그리고 전후 좌우 아주 선명한 화질 확인이 되고 있고, 자, 제가 지금 후진 기어를 넣었잖아요. 후진 기어를 넣으면 자동적으로 이렇게 비상등이 켜지는 요, 요거는 이제 밖에서 해주셨을 것 같은데 이렇게 연동 기능이 있는 차량입니다. 후진했을 때, 어, 나 후진한다 이렇게 비상등으로다가 표현을 해주는 이렇게 비상등 기능까지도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자, around view 기능이 있기 때문에 좁은 길 다니실 때도 더욱더 편안하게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주차하실 때 많이 편안하실 것 같습니다. 자, 계속해서 옵션 살펴보면은요. 자, 내비는 지니 내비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밑에 보시면 풀 오토 공조기, 오토 공조기 버튼 확인이 되고 있어서 온도만, 온도만 설정해 주시면은 온도에 따라서 바람 세기 스스로 작동하는 풀 오토 공조기가 있는 차량입니다. 자, 운전석 삼 단계 통풍 시트, 운전석 삼 단계 열선 시트가 다 확인이 되고 있고요. 조수석도 삼 단계 통풍 시트, 삼 단계 열선 시트가 다 확인이 되는 차량입니다. 자, 뭐 유에스비 버튼, 어, 그리고 시가잭 버튼들 다 확인이 되고 있고요. 기어봉 뒤로 보시면은요, 좌측으로는 전자 파킹 버튼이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가 있고 전자 파킹이 있기 때문에, 자, 오토 홀드 아시죠? 오토 홀드. 그리고 드라이브 상태에서도 차가 신호 대기 시에 정차를 했을 때, 어, 차가 브레이크를 떼도 차가 나아가지 않는 오토 홀드 기능이 있습니다. 자, 발이 더욱더 편안한 운행 되실 수 있는 오토 홀드 기능이 확인이 되는 차량입니다. 자, 이 륜 하이, 사 륜 하이, 사 륜 로우 버튼 해가지고 사 륜 구동 차량입니다. 사 륜 구동이 다 있어서 지형에 따라서 이렇게 다이얼 돌려가지고 맞춰서 운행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사 륜 구동까지 갖춘 풀옵션 차량입니다. 정말 많은 옵션 확인되고 있는데, 자, 개방감 있는 썬루프 보이시죠? 썬루프도 지금 잘 작동하고 있습니다. 네, 썬루프까지 있어서, 어, 더욱더 운행하실 때, 어, 답답하지 않고요. 환기하실 때도 좋을 것 같아요. 사실 뭐 많이 쓰시지 않더라도요, 인테리어적인 요소로도 상당히 인기가 많은 썬루프까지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 차량 어떠신가요? 자, 일, 이 열 정말 깨끗한 실내 모습 확인이 되고 있고요. 내부 컨디션도 너무나도 뛰어납니다. 자, 비흡연 차량이라서 실내 컨디션 자부할 수 있는 차량입니다. 자, 지금 보시는 차량, 어, 정말 전국 최저가 판매 금액 도전합니다. 밖에 나가서 판매 금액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G four 렉스턴 차량 외관 모습, 실내 모습 같이 살펴보았습니다. 자, 헤드램프도 정말 선명하게 잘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외관 색상 다크 블루 색상에, 어, 실내는 브라운 시트가 장착이 되어 있는 이 점 이 사륜 구동 오 인승 헤리티지 등급 풀옵션 차량입니다. 자, 전동 사이드 스텝 외에는 다 들어가 있는 옵션이 정말 풍부한 차량입니다. 이천십팔 년식 이천십칠 년 유월 등록에 현재 주행거리 오만 오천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입니다. 자, 조수석 뒷도어 단순기어 단 하나, 단순기어 단 하나만 있는 그 외에 특이사항 전혀 있지 않은 차량입니다. 자, 지금 보시는 차량 주행 컨디션 너무나도 좋고요. 내간 모습, 외관 모습 자부할 수 있는 차량입니다. 전국 최저가 판매 금액 약속드리겠습니다. 자, 차량 판매 금액은 이천이백팔십만 원입니다. 자, 다른 사이트나 다른 유튜브 한번 비교해 보시고요. G four 렉스턴에 대해서 조금 더 알아보시고 어, 이 차량 정말 합리적인 가격인데 싶으시면은요, 상단 연락처로 많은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순간 전국 최저가 최상의 컨디션 약속드릴 수 있는 차량입니다. 오늘도 귀한 시간 제 영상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어, 지금까지 올바르게 차량을 판매하는 올바른 중고차의 황의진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